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상품은 집들이 상품으로서 2차 판매 상품입니다. 5품종 제안드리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서산반 품종이고요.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개체입니다. 진녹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오는 서산반 품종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8cm, 잎폭은 0.6cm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산반 중투 종자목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산반 중투이고요. 진녹에 산반 중투 무늬가 화려한 산반 중투 품종입니다. 신화 많은 발전을 하고 있고요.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개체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산반 중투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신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7cm, 잎폭은 0.4cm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 종자목입니다. 녹대비나 색감 등이 아주 우수한 중투 종자목이고요. 진녹의 엽성에 중투무늬가 명품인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 잎폭은 0.5cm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삼반호 종자목입니다. 금계열성의 삼반호이고요. 후육의 엽성에 짤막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난초입니다. 세력이 더해지면서 많은 발전을 기대해 봄직한 난초입니다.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우수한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잎 길이는 11cm, 잎폭은 0.6cm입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난초는 무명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진녹의 극황색 무늬 대비가 멋진 품종이고요. 가을이 되면서 무늬 발전이 황색으로 발전되어지는 개체입니다. 일반적인 배양에도 발색이 잘 되어지는 품종이고요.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14cm, 잎폭은 0.7cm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섯 품종 묶음 판매로서 제안드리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